오늘은 고추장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스팸 한 통 준비해 주세요. 감자 썰어주세요. 양파 썰어주세요. 애호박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, 홍고추 썰어주세요. 스팸 한 통 썰어주세요. 냄비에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마늘 한 스푼 볶아주세요. 고추장 2스푼 넣고 볶아주세요.
썰어두었던 감자, 호박, 양파 볶아주세요. 스팸도 넣고 볶아주세요. 물 600ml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1스푼 넣어주세요. 국간장 1스푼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, 홍고추 넣어주세요. 쪽파, 후춧가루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야채 듬뿍 고추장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